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한은행 대학생 홍보대사 삼십오 기 대전 충청팀 잘헤이영입니다.
예비 신대홍 삼십육 기 여러분, 자기소개서 꿀팁이 궁금하시다면 가을쌤에게로.
자기소개 영상이 궁금하신다면 동채에게 일로 가자.
면접 꿀팁이 궁금하시다면 정현쌤에게로 오세요.
일 분 자기소개서 영상 꿀팁을 얻으러 가볼까요?
쌤, 근데 자기소개서 합격하고 바로 면접 보러 가는 거예요?
놀랍구나. 좋은 질문이야. 면접으로 가기 전에 하나의 관문이 또 남아있어. 그것은 바로 자기소개 영상을 만들어야 해.
오.
그것은 바로 서류 합격자 대상자로 만드는 것이지. 선생님은 고민을 참 많이 했어. 영상을 어떤 식으로 만들어야 나의 색깔을 잘 표현할 수 있을지. 그래서 선생님이 작성한 자기소개서를 열 번, 이십 번, 아니 백 번을 봤어. 그런데 너무 잘 썼어. 너무 잘 썼어. 그래서 자기소개서 영상을 녹여야겠다 생각을 했지.
오,
그래서 아까 가을쌤이 얘기해준 것처럼 자기소개서 첫 번째 문항을 보면 해시태그 단어를 선정하고 본인을 자유롭게 소개하세요. 이제부터 시작이다. 선생님이 쓴 해시태그를 알려줄게. 첫 번째, 카멜레온 같은 남자. 두 번째, 카메라 앞 주인공은 나야 나. 세 번째, 조동채 한번 믿어봐. 하나씩 볼까? 카멜레온 같은 남자. 첫 번째 카멜레온 들음, 들으면 무슨 생각이 들어?
징그러워요.
징그러워?
자꾸 변해요.
그치, 변하지. 선생님은 카멜레온 같은 남자라고 비유한 이유는 어느 환경에서나 그 색깔에 맞춰 바로 적응할 수 있기 때문이야. 선생님은 건설 현장, 뭐 국회의원 출구조사, 선거 알바, 뭐 스키장 알바, 콜센터, 다양한 알바를 했단 말이야. 이러한 경험들이 앞으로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종종 했고, 그게 신대홍이 된다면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해다, 행복할 것이라는 생각을 했어. 두 번째, 카메라 앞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면접사를 잠깐 얘기해주자면 선생님이 면접을 진짜 못 봤어. 그 잠깐 십 초 할 말, 할 사람 하라길래 먼저 다 손든 거야. 선생님이 마지막이었거든? 그래서 준비한 걸 했지. 신대, 선생님이 그렇게 했어. 신대홍 홍보대사 나야 나, 나야 나. 엔딩 요정까지 했지. 선생님이 연기학원 다닌 적이 있었어.
오,
우연한 기회로 상업영화에 엑스트라로 출연하게 되었거든?
어.
그리고 이 영상은 자기소개 영상을 만들 때 첨부했었어. 호기심을 유발하고 싶어서. 현장 경험을 하면서 한 장면을 만들기 위해 스태프와 연기자들이 큰 노력이 담겨있다는 걸 알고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홍보 영상을 만들 때 도움이 되고 싶다는 걸 적었어. 마지막, 조동채 한번 믿어봐. 그냥 I have to be myself. 날 믿으라고. 일련의 경험들을 바탕으로 알아서 잘하겠다.
오.
이렇게 적었지. 선생님은 자기소개서만으로는 날 각인시킬 수 없다 생각해. 많은 친구들이 자기소개서 내용과 자기소개서 영상이 꼭 달라야 돼, 이런 생각을 가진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 남들과 다르게 튀면 좋겠지만 선생님은 자신의 색깔을 글로 표현했으면 이 글을 영상으로 표현했으면 좋겠어. 선생님도 신대홍 영상을 많이 찾아봤는데 영상을 볼 때 와, 편집 너무 잘하는데? 구성도 너무 좋아. 난 이렇게 할 수 있을까? 나 편집도 못하는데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no no no, 휴대폰으로 충분해. 불러와야지. 그걸로 해. 편집이 너무 뛰어나지 않아도 되고 재미없어도 너의 색깔을 보여줘. 마지막으로 자기소개 영상이 쉬워 보이긴 해도 막상 카메라 앞에서 신한은행 대학생 홍보대사 삼십육 기 조동채입니다. 이렇게 하면 다시 보면 목소리가 이상해. 그리고 제스처도 이상해. 마음에 안 들어. 그냥 싹 다 마음에 안 들어. 아, 근데 이래서 <laughs> 선생님 세네 시간 찍었거든? 그냥 거울 앞에서 신한은행 홍보대사 삼십육 기 조동채입니다. 뭐뭐입니다. 한 사십 번, 오십 번 연습하고 이제 들어가. 그럼 바로 할 수 있어. 어때? 영상 감이 오지? 이제 정현쌤의 강의를 들어보러 갈까? 숑! 일 분 자기소개서 영상 꿀팁 잘 보셨나요? 아, 깜짝아!
네!
더 이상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여기 밑에 보이시죠? 댓글 디엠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